지난 일요일이 1년 중 달이 가장 크고 밝게 뜬다는 정월 대보름이었죠. 아산 외암 민속마을에서도 모처럼 달집 태우기를 비롯한 대보름 행사가 열려 한 해의 풍요와 건강을 기원했습니다. 송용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정월 대보름을 맞아 신명나는 풍물놀이가 펼쳐졌습니다. 관람객들도 놀이패의 행진을 따라 걸으며 어깨를 들썩입니다. 추수가 끝난 논 위에선 연날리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코로나19 이후 처음 맞이하는 정월대보름 행사입니다. 완화된 방역지침에 정월대보름이 휴일과 겹치면서 외암민속마을에도 많은 관광객들이 찾았습니다.
아이들한테는 정월대보름 행사가 좀 처음인 일거라 또 코로나 때문에 활동도 많이 못했었는데 또 이런 야외 행사가 오랜만에 또 열리게 돼서 좀 설렙니다.
소원을 적은 종이를 엄마 아빠와 함께 새끼줄에 엮는 아이들. 첫째도 둘째도 건강이 최고입니다. 뭐라고 소원 빌었어요?
엄마, 아빠 건강하게 해달라고.
동생은 어떤 거 빌었어요?
우리 식구 행복하게 해달라고.
해가 저물고 둥그런 보름달이 떠오르자 대보름 행사의 백미인 달집태우기가 시작됩니다. 저마다의 소원이 담긴 새끼줄을 달집에 감고 불을 붙입니다. 마치 액운을 쫓아내듯 대나무와 솔방울이 타닥타닥 소리를 내며 훨훨 타들어갑니다.
이렇게 달집을 태우면서 건강과 행운을 비는 그런 기쁜 날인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모든 분들이 만사형통하기를 기원하면서 대보름날 행사를 맞이합니다.
한 해의 풍요와 건강을 기원하는 정월대보름. 중단됐던 대면 행사가 다시 열리면서 그 어느 해보다도 그 의미를 되새길 수 있었습니다. B tv news 송용환입니다.